자, 오늘 첫 번째 배울 동작은 폴에 올라가는 동작이에요. Climb up이라는 동작이고요. 우리가 평소에 바닥에서 동작을 먼저 해보고 올라가서도 동작을 다시 도전해 보잖아요. 올라가는 동작을 조금 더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의 동작은 올라가는 동작으로 정했습니다.
네.
자, 이제 올라가서 할 거예요. 자, 다리 모양 똑같아요. 오른발, 왼발, 이 무릎과 무릎 사이에 폴이 고정된 상태로 엉덩이를 쭉 올리셔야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손을 놓을 거예요.
네.
자, 잡아드릴게요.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게. 옳지, 고정, 고정, 옳지. 잘했어. 배 힘주고 양손 짠, 배 힘. 오!
와, 성공!
오!
성공!
오늘은 조금 난이도를 높일 거예요. 우리 그동안 정말 그냥 바닥에서만 하고 쉽게 쉽게 했잖아요.
네.
오늘은 난이도를 조금 높여서 스피닝 폴로 climb을 올라갈 거예요.
스피닝 폴이요?
네.
저번에 너무 빨리 돌아가지고 너무 무서웠는데 괜찮을까요?
Go.
<laughs> 잠깐만, 너무 빨리 돌아. 잠깐만, 아니 너무 빨리 돌아.
<laughs> 깜짝 놀랐죠?
아니 너무 빨리 돌았는데?
그러니까 힘을 살짝 빼고 돌아요.
힘을 살짝 빼야 돼요?
네, 힘을 살짝 빼고 돌 거예요.
아, 저 좀 깜짝 놀랐어요 지금.
신세계죠? 깜짝 놀랐죠? 오늘은 그 속도감을 이겨낼 거예요. 스피닝의 속도감을 한번 느끼면서 오늘 돌면서 한번 climb을 올라가 볼게요.
네. 무서운데 저 잘할 수 있을까요?
아, 저만 믿으세요.
<laughs> 네, 열심히 해볼게요 오늘도.
저만 믿으세요. 네, 그러면 스피닝 폴로 풀러서 해볼게요.
네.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보실래요? 자, 오른발 걸고, 자, 양손은 꽉 잡으셔야 돼요.
네.
왼쪽 다리 바닥을 밀면서 그대로 갈게요.
네.
왼발 그대로 올려. 옳지, 여기까지 아주 좋았어.
오!
표정도 좋아.
빠른데요? 아, 무서워.
자, 그대로 엉덩이 올려봐. 그러면 더 빨리 돌 거야.
아, 너무
그쵸? 자, 내려오세요.
됐나요? 어머, 잠깐만.
내려와. 깜짝 놀랐어.
어지러워요.
어지러워요?
어지러워요, 이거. 이게 주체가 안 되는데요, 막.
잘했어요. 처음에는 주체가 안 될 거예요.
<laughs>
손에 또 땀나기 시작했어. 잘했어요.
네.
몸이 폴 가까이 가니까 빨리 돌죠.
네, 깜짝 놀 심장이 빨리 뛰는데, 지금.
<laughs> 그쵸.
근데 재밌는 것 같아요.
스피닝 폴은 그때는 정말 그냥 무턱대고 해서 빨리 돌았던 거고, 이렇게 원리를 알면서 하면 훨씬 재밌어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재밌어요.
자, 우리 한 번만 더 하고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네.
자, 같이 해볼까요? 오른발, 자, 왼발 밀면서 옳지? 엉덩이 위로, 왼손을 위로 올리자.
왼손을 위로?
오른손 한번 놔볼까요? 오른손 한번 놔보자.
오른손.
옳지, 잘했어.